오늘은 명품 어떤 이유에서 저희가 좀 주목을 하게 됐는지, 실제로 실제입니다. 실제 진짜 예시가 아니고 실화입니다. 실화. 에 뭐 땡땡, 그 다음에 뭐 루 땡땡, 어, 그 오! 오! 그 어, 요즘에 그 엠지 세대에서 유행한다는 그 여우 얼굴들 그려져 있고, 가다 보면 뭐 나침반처럼 생긴 거 막 이런 거 막 달고 다니고, 저희는 그걸 가지고서 어느 정도의 가설을 세워보고 그 가설을 통해서 실제로 이게 그러한지, 그리고 그러한 부분으로 변화가 되고 있는지 저희가 리서치를 통해서 투자를 한다. 안녕하세요. 에셋플러스 자산운용 해외운용본부, 그 안에서도 글로벌 운용팀에서 매니저를 하고 있는 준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오늘 또 이렇게 월간 이슈를 찍게 되었는데요. 고객분들과 소통하기 위해서 또 오늘 이렇게 나오게 되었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어떤 걸 할까 제가 계속 고민하다가 저희 에셋플러스 자산운용이 항상 말하는 그 철학과 원칙 중에서 소비자의 지갑에 주목하라 라는 말이 있잖아요. 특히 뭐 저희 회장님께서도 어, 모 방송사의 예능 프로그램에 나오셔가지고 막 이렇게 이야기를 나누다가 갑자기 시계를 막 가리키고, 가리키면서 어, 내가 이 회사의 주주다 막 이런 식으로 말씀하시면서 소비자의 지갑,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 어디 쓰는지를 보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이 뭐 영상을 본다든지 아니면 저희 회사를 오랫동안 사랑해 주신 분들께서 아, 그 무슨 말인지 알겠다. 근데 대체 소비자의 지갑 뭐 어떻게 주목해서 찾으라는 거냐, 이런 질문을 간혹 저한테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매니저들이 어떻게 좀 접근하는지, 저희가 어떻게 생각하고 뭐 투자를 이렇게 좀 진행하는지 그런 과정에 대해서 간단한 예시를 들어서 오늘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특별히 오늘은 명품에 관련해서, 아마 요즘에 명품 싫어하시는 분들 거의 없을 텐데요. 어, 뭐 특별히 에 뭐 땡땡, 그 다음에 뭐 루 땡땡, 뭐 이렇게만 말해도 뭐 이제 뭐 영어 이니셜만 말해도 다들 아실 정도로 명품은 다들 엄-, 엄청 사랑하실 텐데요. 특별히 명품에 대해서 어 뭐 특히 우리 글로벌 리치투게더 같은 경우에는 오래 전부터 사실 글로벌 럭셔리 산업에 상당히 좀 주목을 해왔고, 그리고 투자도 오랜 기간 동안 좀 이어져 왔었는데요. 특별히 지난해 같은 경우에는 그런 명품 산업에 있어서 저희가 조금 더 주목했던 시기였기도 합니다. 이게 어떤 이유에서 저희가 좀 주목을 하게 됐는지 좀 간단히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특별히 이제 결혼, 친구, 제가 이제 뭐 나이가 좀 살짝 들어 보일 수도 있는데요. 뭐 결혼 반지도 있고, 예, 그렇긴 한데, 어, 뭐 그래도 제가 생각보다 나이가 그렇게 많이 드-, 되진 않았거든요. 그래서 제 주변에 최근 들어서 이제 결혼한 친구들 꽤 많이 있는데, 친구 중에 한 명이 이제 결혼한다 그래가지고 어, 밥 살 테니까 어, 족발집에 와라. 그래서 족발집에 갔어요. 실제로, 실제입니다. 실제. 진짜 예시가 아니고 실화입니다. 실화. 실화인데 거기 이제 족발집에 가가지고 이제 족발 먹으면서 막 이제 결혼 이제 한다고 하는 친구들 보면 막 이야기 이것저것 하잖아요. 청혼 어떻게 받았니? 뭐 신혼집은 어디 잡았니? 결혼식장 뭐, 뭐 보고 결정했어? 뭐 이제 결혼 준비하는 친구들은 아무튼 그랬는데 어, 그때 제가 변화를 좀 포착했는데 어떤 변화가 있었냐면 코로나십구가 되다 보니까 저희가 가장 하고 싶은 것 중에 못한 게 뭐였죠?
여행.
네, 여행이죠. 어떤 여행이죠? 네, 해외여행이죠. 해외여행을 못 가다 보니까 사실 지금까지 해외여행을 즐기셨던 분들은 이만큼 만약에 금액을 쓰셨다면 이만큼의 금액이 그대로 사실 뭐 통장에 있다거나 뭐 그런 상황이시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때 이제 족발 먹으면서 친구들이랑 이야기하는데 야, 나 해외여행을 못 가니까 아, 제주도 가고 그냥 뭐 다시 집에 와가지고 돈 남으니까 그걸로 백화점 가서 명품이나 몇 개 살 거야, 이런 식으로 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그러, 그럴 수 있겠다. 해외여행 가는 돈이 그대로 굳다 보니까 사실 예전에 뭐 저희 부모님 세대는 반지 이런 거 맞추실 때 팔찌 뭐 보통 이제 뭐 금은방, 금은방 거리 있잖아요. 거기 가서 뭐 십팔 케이니 이십사 케이니 뭐 이거 깎아주세요 많이 막 이런 식으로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그때 청혼 받은 친구가 어, 그 남자, 그러니까 신랑 되는 사람한테 지정을 해줬다라고 하더라고요. 뭘 지정해줬냐 그랬더니 아, 자기 받고 싶은 반지 브랜드를 말해줬다고. 뭐 T사도 있고 뭐 K사도 있고 어, V, B, V, V사도 있고 어, 여러 군데가 있잖아요. 그 중에서 뭐 B사 자기 받고 싶다고. 어? 그것도 두 번째 포착점이었죠. 어? 해외여행, 그러니까 특별히 뭐 신혼여행 가는 친구가 그거 세이빙한 걸로 어, 명품을 산다고 했는데 어, 이건 뭐 청혼 받을 때, 그러니까 프로포즈 받을 때도 이제는 옛날처럼 뭐 금은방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뭔가 브랜드 있는 거, 특별히 명품, 어, 있어 보이는 거, 그런 거 받고 싶어 하는구나. 그래서 이제 그러고 나서 이제 회사에 와서 명품 산업 다시 한번 지금 들여다봐야 될 때인가? 왜냐하면 코로나십구 때문에 사실 작년에 주식시장도 뭐 무너지기도 하고 그랬지만 많은 산업들이 사실 피해를 상당히 많이 봤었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리서치를 막 하기 시작했어요. 리서치를 하는데 저희가 흔히 말하는 그런 럭셔리, 그러니까 명품 산업이라면 뭐 핸드백이라든지 시계, 보석류 이런, 이런 personal luxury market에 한해서 이렇게 쭉 보니까 지난 한 십 년 동안 한 육 퍼센트 정도의 성장률로 이렇게 쭉 연평균 성장률로 이렇게, 어, 이어져 왔더라고요. 근데 아무래도 명품이라고 해도, 어, 아무래도 이게 피해를 볼 수밖에 없었던 게 이게 명품을 살 때 보통, 어, 이런 자국 내에서 소비하는 비중이 전 세계적으로 약 한 오십 퍼센트 정도가 됐었어요. 그러니까 나머지 오십 퍼센트는 여행을 가서 산다는 거예요. 해-, 특별히 해외여행 가서 사겠죠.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뭐 전 세계의 많은 사람들이 다 똑같은 생각을 하면서 그런 식으로 명품 소비를 했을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해외여행이, 해외여행 가서 사는 비중이 오십 퍼센트인데 해외여행을 못 가니까 이 오십 퍼센트가 분명히 감소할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 작년 한 해는 명품 산업도 역성장을 할 수밖에 없었던 시기긴 했다라는 게 일단 확인은 됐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생각을 해보는 거죠. 그럼 자국 소비가 오십 퍼센트인데 이 자국 소비가 금방 전에 제가 친구 만났던 그 이야기를 했던 것처럼 이런 친구들이 한 명이 아니라 정말 여러 명, 전 세계적으로 여러 명이 있으면 이 오십 퍼센트의 비중이 결국엔 투어리, 그러니까 여행 가서 사는 그 비중을 이제 가져오면서 그래도 어느 정도의 산업의 성장을 만들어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이제 가설을 세워본 거죠. 그리고 실제로 그 이후에도 친구들 만나고 이러다 보니까 실제로 많은 친구들이 대부분 그 똑같은 답변을 하더라고요. 신혼여행 못 가니까. 아니면 나 작년에 해외여행 갈 돈 모아뒀던 거 어차피 해외여행 못 가니까 그냥 뭐 이번에 뭐, 뭐 샀어. 어, 근데 보통 다 명품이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거 진짜 내가 세운 가설이 맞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대표적인 럭셔리 업체들이 있잖아요. 그 럭셔리 업체들이 이제 이 분기, 삼 분기, 작년 이 분기, 삼 분기 이렇게 실적 발표할 때마다 저희가 실적을 유심히 좀 지켜봤었죠. 그렇게 보다 보니까 어, 진짜 실제로 이런 부분들이 제가 세운 가설이 맞다라는 게 조금씩 보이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실적 발표할 때 각 럭셔리 그 기업의 씨이오들이 어? 지금 해외여행은 막혀서 이쪽 부분은 피해가 있는 건 맞는데 자국 내 소비가 생각보다 빠르게 올라오고 있다. 어, 이런 코멘트를 남겨주더라고요. 그래서 어? 내가 생각했던 게 맞네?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럼과 동시에 삼 분기 이렇게 지나가면서 특별히 여기에 반지나 목걸이에 이렇게 관련된 그런 업체들이 생각보다 더 빠르게 성장률이 좀 회복되는 모습을 보이더라고요. 어, 그러면서 아, 이게 실제로 진짜 그랬었구나 라는 걸 저희가 확인할 수 있었고, 그러니까 이미 가설을 세워서 주변의 소비자의 지갑에서 저희가 발견을 했는데 그걸 더 한 번 더 확인하게 된 계기가 된 거죠. 실제로 아마 딘도 뭐 주변에 그런 분들 많이 보셨을 것 같은데 어, 어떠세요?
저도 여행을 안 가니까 새로 산 옷이 지금 바로 이렇게 저도 입고 있는 이렇게 이렇게 있습니다.
네네. 어? 야, 이거 그, 오!
오! 그, 아, 요즘 엠지 세대에서 유행한다는. 근데 실제로 지금 여기 바로 앞에 있는 딘도 어, 명품 소비를 하셨고, 아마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많은 분들이 최소한 뭐 정말 고가는 아니더라도 요즘에 럭셔리 중에서도 생각보다 뭐, 어? 이게 럭셔리 가격이야? 할 정도로 그런 가격의 명품도 있다 보니까 그런 걸 사신 분도 꽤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또, 또 다른 변화를 저희가 보면은 요즘에 신문 보면 명품 소비, 명품 소비 계속 나오는데 그 와중에 명품 소비를 지금 주도하는 세대가 어디냐 라고 했을 때 엠지 세대거든요. 이 엠지 세대들이 상당히 지금 명품 소비를 많이 이끌고 있어요. 지금 제 여기 옷 여기에는 어, 고양이가 그려져 있는데 어, 요즘에 그 엠지 세대에서 유행한다는 음, 그런 명품들은 여기 막 그 여우 얼굴들이 그려져 있고 아마 지나가면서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리고 뭐 옆에 가다 보면 뭐 나침반처럼 생긴 거 막 이런 거 막 달고 다니고, 예, 그게 다 명품입니다. 그게 다 명품인데 아마 예전보다 눈에 띄게 많이 보이시기도 하실 테고, 이런 엠지 세대들이 과거에는 대략 이제 제가 찾은 그 리서치 기관에 따르면 어, 한 십팔 년, 십구 년에는 이 엠지 세대가 약 한 사십 퍼센트 정도의 소비의 비중을 차지했었어요. 근데 작년에는 대략적으로 지금 예상하기로 약 오십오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그 사이가 아마 엠지 세대가 소비했을 거다라는 그런, 어, 지금 리서치 자료가 있어요. 그만큼 지금 명품 산업에 어느 정도의 변화가 불어오고 있는 거죠. 제가 엠지 세대인데 아까 결혼식 뭐 모임에 가서도 어, 그런 걸 발견한 것처럼 걔네들 다 엠지 세대거든요. 엠지 세대가 이제 소비를 어느 정도 주, 주도하고 있고, 그와 동시에, 어, 지금 변화가 관측되는 게 어떤 걸까요, 딘? 코로나십구니까 저희가 만나지를 못하잖아요. 그럼 뭘로 소비를 할까요? 그쵸, 인터넷, 인터넷, 그쵸, 인터넷. 온라인으로 소비를 하게 되죠. 근데 이 온라인이, 사실 온라인은 명품에서 좀 거리를 둘 수밖에 없는 그런 산업군이었다고 봐요. 왜냐하면 명품은 살 때 명품 매장에 가서 그 직원이 일 대일로 붙어가지고 이건 어떠세요? 저건 어떠세요? 이런 그 소비자적 경험이 상당히 좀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되었던, 심지어 매장의 그 배치도라든지 매장 안에 들어가서 둘러보는 그런 느낌까지, 사실 어, 개인적으로는 아, 이게 좀 온라인으로 가능할까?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이 엠지 세대가 소비 비중이 늘어나면서 십오 년부터 뭐 십구 년 이 정도까지 온라인으로 소비하는 명품 비중이 두 배 증가, 증가하는 게 그러니까 한 오 년 걸린 거죠. 근데 십구 년에서 이십 년은 온라인으로 소비하는 비중이 오십 퍼센트가 늘어났어요. 그러니까 명품 소비가 오십 퍼센트가 늘어났고, 이 비중으로 보자면 과거에 십 퍼센트 초반대에서 단 일 년 만에 명품 소비 내에서 온라인이 차지하는 게 이십삼 퍼센트까지 차올랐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명품 내에서의 그 변화를 보자면 작년 한 해 시장이 꺾였던 것은 어쩔 수 없었지만 그 안에서 그 해외에 못 가고 그런 돈이 남다 보니까 저희가 흔히 말하는 그 보복 소비가 엠지 세대들 사이에서 조금 더 주도적으로 나타났고, 그 엠지 세대의 비중이 사십 퍼센트대에서 육십 퍼센트대까지 차올랐고, 그리고 이 엠지 세대들은 사실 저희가 흔히 말하는 엄지족이죠. 엄지족. 엄지족이고 온라인에 상당히 익숙한 그런 세대다 보니까 이 온라인에서 차지하는 명품 내에서의 온라인 소비 비중도 십 퍼센트 초반대에서 이십 퍼센트 초반대까지 단숨에 이렇게 뛰어올랐던 그런 변화가 지금 관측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처음에 소비자의 지갑에서, 그러니까 우리 에셋플러스 자산운용이 항상 소비자의 지갑에 주목하자. 어, 주변의 친구들이랑 만난다거나 아니면 길거리 돌아다니면서 어? 이런 변화가 보이네? 라는 걸 저희가 어느 정도 관측을 하고, 그리고 그것만으로는 사실 투자한다면 감으로 투자하는 거겠죠. 그래서 저희는 그걸 가지고서 어느 정도의 가설을 세워보고 그 가설을 통해서 실제로 이게 그러한지, 그리고 그러한 부분으로 변화가 되고 있는지 저희가 리서치를 통해서 투자를 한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뭐, 어, 어떤가요, 오늘?
저도 항상 어려웠거든요. 도대체 그 주가를 움직이는 힘이 어디서 왔는지 맨날 생각을 했는데 이렇게 바로 가까이에 저한테 있, 있을 줄도 제 주변 친구한테 있을 줄도 그거를 이제 뭐 괜히 멀리 찾으려고 애썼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네. 그쵸. 그쵸. 어, 주변에서 생각보다 쉽게 아이디어는 저희가 포착은 할 수 있고, 그 포착한 아이디어를 조금 더 세련되고 가공해야 되는 그런 과정은 당연히 필요한 거겠죠. 그런 과정을 통해서 저희가 처음에 세웠던 가설을 한 번 더 입증해보고, 그 가설을 조금 더 검증해보고, 그리고 최종적으로 그 가설이 어느 정도 맞다라는 그런, 어, 포인트를 가지게 된다면 저희가 투자로 이어질 수 있는 거고, 어, 금방 전에 딘이 이제 주가를 뭐가 견인하는지 그 힘이 무엇인지 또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소비자의 지갑에서 출발하지만 결국에 주가를 지탱하고 이어주는 것은 이익이다. 기업의 이익이 결국에 늘어나는 것이 보여야 이 주가도 함께 우상향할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일상생활 속에서 발견할 수 있는 투자 아이디어라는 주제로 제가 오늘 특별히 명품에 대해서 저희가 말씀을 드렸고요. 어, 이 영상이 보고 계시는 시청자분들께 상당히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그리고 우리 에셋플러스 자산운용에서 항상 말하는 그 소비자 지갑에서 출발한다, 주목한다 라는 말이 조금 더 이해가 되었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네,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사랑해주시고 감사합니다.